책을 많이 읽어서 독서가라 불리는 사람도 있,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 중에서도 의외로 읽는 힘이 부족한 사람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쓰는 것을 의식하지 않고 오로지 읽는 즐거움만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직업상 책을 많이 읽어야 하는 사람 중에 편집자가 있습니다. 그들은 확실히 읽는 힘이 있어 내게 쓴 원고에 이런 세심한 부분까지 읽고 수정을 요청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생각이 들게 만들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다만 편집자의 경우 이런 대부분 읽는 힘, 힘이 쓰는 힘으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편집자에게 읽는 힘은 절대적으로 필요하지만 쓰는 힘은 잘 필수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읽고 이해해도 직접 쓰는 게 아니라 어떤 테마로 저자에게 글을 부탁하거나 혹은 저자에게 수정을 요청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읽기의 전, 전제가 직접 글을 쓰는 게 아니어서 쓰는 힘으로, 이, 힘으로 이어지지 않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쓰기 위해 읽는다는 의식을 가지면 쓰는 힘은 독서랑 비해, 독서랑 비해야 합니다. 쓰기를 의식하고 있으면 독서도 향상됩니다. 이, 이 골라 읽는 독서를 목표로 합니다. 이, 글쓰기 위한 독서는 우리가 평소 책을 많이 읽는 방식인 음미하는 독서와 다릅니다. 골라 읽는 독서도 글쓰기를 위한 독서라는 시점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천천히 독서를 즐길 때와는 또 다릅니다. 이 책이 나와 너무 재미있어서 연애 단에 다 읽어버리기가 아까워 일부 시간을 들여 천천히 읽었던 경험이 있지 않을까요? 그런 독, 독서법은 그것이 그것대로 좋습니다. 하지만 설령 유명한 문학 작품이어도 그 책을 소설에서 무언가 쓰면 골라 읽는 독서가 필요합니다. 지금, 지금까지 독서라고 하면 철저히 음미하는 독서만 강조되었습니다. 일단 읽기 시작하면 어떻게, 어떻게든 끝까지 읽어야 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런 강박관념에 사로잡혀서 독서가 싫어지고 끝까지 읽지 못할 바에 아예 읽지 않는 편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이 책이란 꼭 끝까지 다 읽어야 한다는 법은 없습니다.
이 극단적으로 말하면 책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전부 읽을 필요가 없습니다. 있으려면 테마와 관련된 부분만 쏙쏙 뽑아 읽는 게 글쓰기의 관점에서 훨씬 효율적입니다. 자신의 안테나에 걸리지 않는 것은 위안이 아니니 포기해도 됩니다. 구체적인 아웃풋을 의식하면 그것이 안테나가 되어 읽어야 할 부분이 눈에 들어옵니다. 제한 시간 안에 있습니다. 의미 없는 독서라면 그 시간은 무제한이기에 집에서 뒹굴면서 읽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굴러있는 독서는 어디까지나 쓰기 위해 읽는 것만큼 당연한 다른 시간에만 읽어야만 읽어야만 합니다. 따라서 언제까지 읽는다는 시간을 시간 제한을 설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언제까지나 미적, 미적거리기만 하다가 시간이 다 갑니다. 제한 시간이 있으면 책 한 권을 읽는 데 걸리는 시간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시간에 책 한 권을 다 읽어야 한다고 하, 합시다. 자신의 독서 속도에 따라서 시간 정도 걸릴 만한 부분량이 한 시간에 이십 퍼센트, 이십, 이십 퍼센트밖에 읽을 수 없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집중하면 하면 독서 속도도 빨라지겠지만 비약적으로 빨라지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책의 이십 퍼센트만 읽으면 됩니다. 이 포인트는 어떤 이십 퍼센트를 읽느냐입니다. 먼저 목차를 활용해서, 활용하여 자신의 안테나에 걸릴 만한 항목을 확인하면서 전체적으로 쭉 훑습니다. 이런 식으로 골라놓은 부분은 참석 불편해 줄을 그으면서 집중적으로 읽습니다. 글쓰기 순서에 찾아야 한다는 의식이 있으니 어떻게 할지 생각하면서 읽어나갈 수 있습니다. 책의 팔십 퍼센트 눈에 보지 못하는데 책 한 권에서 세 권 정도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을 찾는다면 그 책은 충분히 가치가 있습니다. 이 책 읽는 속도가 느린 사람도 있기 마련인데 보통 사람이 한 시간에 사십 페이지를 읽는데 본인은 삼십 페이지밖에 읽지 못한다면 읽을 수 있는 삼십 페이지를 고르면 됩니다. 읽는 속도보다 어느 부분을 읽을지 선택하는 안목을 키우는 게 중요합니다. 때에 따라서 삼십, 삼십에서 사십 페이지를 읽어도 저는 끌리는 부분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때는 책에서 더 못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소재로서 책을 기다 고르는 것이 관건이고 다음으로 그 책에서 안테나에 걸리는 부분을 고를 수 있는 감각이 중요합니다.
또한 읽기에 집중하려면 제한 시간을 설정하는 방, 방법뿐만 아니라 외적 요인으로 인한 시간 제한에 걸려 있는 상황에 몸을 두는 방법도 있습니다. 나는 이동할 때 자주 시간을 카페에 돌고 책을 읽곤 합니다. 집에, 집에서 읽으면 해이해진다는 사람은 카페를 이용해도 좋습니다. 카페에서는 커피 한 잔 마시면 시간 숨이라도 읽기, 어려, 읽기 어렵습니다. 그래도 한두 시간 제 인생 아주 좋아하는 분이 느껴집니다. 그런 사람들이 잘 읽는 상황을 활용하여 집중을 읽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쓰기 위한 소재를 찾는다는 점에서 말하자면 쓰기 싶은 테마와 관련된 부분은 쑥쑥 긁어 읽어도 됩니다. 문제의식을 느끼면 읽습니다. 쓰기에 있는 요령은, 요령은 테마가 정해져 있지, 정해지지 않아도 평소 책을 읽을 때 좋아한다고 생각한 문장이나 문장 문장 같은 그 책의 포인트를 기억해두는 것입니다. 삼색 볼펜을 사용하여 책을 굽습니다. 줄을 그음으로써 기억에 남습니다. 메모는 실제로 쓰는 단계로 돌아가, 돌아가고 나서 하는 게 좋습니다. 이 그런 건 번거로워서 못 건드겠다 사람 꼭 써서 할, 써야 할 상황에 부딪혔다 사람의 책을, 이후에 인, 인, 책을 읽는 훈련을 합니다. 리포트를 쓸 때는 일단 테마에 부합하는 책을 자료로 두고 읽어야 합니다. 즉 양을 소화하는 족속을 해야 합니다. 책을 읽으면 남의 핵심이라는 말에 삼십 번의 줄을 그으면 기억에도 안 남고 인용하는 데 활용하기도 쉽습니다. 자료가 될 책을 위정부터 훑으면서 어떻게 할지 생각하는 것은 지극히 비효율적입니다. 자연스럽게 방향의 책을 읽거나 쓴 사람이 또 있는데 그런 사람은 이미 쓰기에 관한 한 상당한 고수입니다. 보통 상세 사람을 전부 읽으면 머리가 복잡해서 무엇을 써야 할지 알 수 없게 됩니다. 책은 어디까지 쓰기 위한 재료, 또 이로 말하면 식재료라고 생각합시다.
음, 여기 안, 앞에서는 어떻게 되는 거야?
글 쓰는 행위는 말 그대로 쓰는 만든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수만 개의 말을 잘 사용해야 합니다. 한, 사용하는 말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순수 말이라는 식재료 중에서 말고 싶은 요리, 즉 쓰고 싶은 내용을 써올리고 그것을 키워드 저장해 둡니다. 그 키워드는 그물에 쓰는 내용으로 책을 읽습니다. 음, 대부분 그물망에서 빠져나가지만 그물망인 키워드에 걸려든 것도 나옵니다. 그것이 그걸 쓸 때 사용할 소재가 됩니다. 따라서 읽기 전에 키워드를 갖는 게 중요합니다. 키워드가 없으면 구멍 뚫린 그물이 되고 맙니다. 그물이란 문제의식이라고 바꿔 말해도 좋지만 쓰기 위해 미리 읽은 것이 필요하다는 이미지를 갖는 것입니다. 그런 이미지도 없이 마냥 태평하게 책을 읽는 사람은 그물 없이 물고기를 잡으려는 것이나 다름없어 물고기를 잡기 어렵습니다. 키워드라는 그물을 만들어 놓고 그물을 던지고 읽는 것이 읽는 것이 쓰기 위한 책을 읽을 때의 이미지입니다. 그러면 한 권의 책이 보석 같은 부분 몇 군데 찾, 몇 군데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창의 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책, 책을 읽어가면 됩니다. 이 글쓰기를 목적으로 하는 독서는 자신의 안테나가 얼마나 음, 항목만 집중적으로 읽다가 마음먹는 것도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줄을 긋고 끄는 부분을 표시하면서, 표시하면서 읽으면 장소 기억과 함께 어떤 내용이었는지 떠올리게 하는 연상기억이 강화됩니다. 인용의 기술을 익힙니다. 이 글쓰기 위한 독서를 익힘과 동시에 인용의 기술을 꼭 익힙시다. 인용은 다, 다른 사람이 쓴 문장을 자신 문장에 넣는 기술입니다. 이, 논리를 펼쳐가는 중에 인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문장이 살기도 죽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다른 사람이 쓴 문장을 넣어 자신의 문장에 더, 내용을 더 명확하고 구체적인 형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소재가 다른 다른 사람이 쓰면서 자기 생각을 닦음으로써 쓰는 힘이 향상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재는 재미있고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뭐, 것입니다. 무엇일까 의미를 찾을 수 있는 대상입니다.
옛날에 옛날에 그거 좋아했었어.
그 소재는 무엇 시험을 그림이든 모양이든 뭐든 좋지만 저 문장이 가장 적합합니다. 문장에서 문장관계는 힘 이는 둘 다 말이나 같은 자리에서 일어서 가장 심성이 좋고 비교적 간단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용은 감청에서 감청에서 시지 문장을 비용보로 물건을 시간 출전을 명확히 밝히고 자신의 문장에 도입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인용하면서 자기가 그 문장에 어떤 자극을 받는지 써갑니다. 문자를 그대로 다시 문자로 옮기기 때문에 문자를 그대로 다시 문자로 옮기기 때문에 스스로 생각하는 스스로 생각의 형태를 그대로 제시할 수 있습니다. 문장 이외의 표현은 그대로 인용하기 어렵습니다. 그림이나 영상을 인용하거나 말로 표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묘사 기술도 어렵습니다. 그 단계가 낡아 소설가 아닌 이상 자신의 필자에 걸으면 됩니다. 쓰는 힘을 기르면 미기도 못해서 소설 사용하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인용은 습관화하기 위해 모든 분야에 우연하게 말, 말, 우연하게 말, 말했을 봅니다. 좋아하는 만화나 노래 가사도 연습 자료가 됩니다. 소재를 독자의 공유하는 메리트입니다. 이 사람들은 대부분 소재를 별로, 소재를 별로 의식하지 않습니다. 문화적 배경도 한몫했겠지만 문예 비평이나 영화 비평이나 음악 비평보다 수준이 높다는 견해가 널리 퍼져 있습니다. 실제로 영화나 음악같이 다 글과는 다른 장르를 문자로 바꿔 인용하기보다는 문자로 쓰인 작품을 소재로 게 훨씬 쓰기 쉽습니다. 이 문학의 경우 문장을 그대로 인용하면 번역된 말을 생생하게 읽을 수 있습니다. 쓰는 사람과 읽는 사람이 소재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 글을 쓸 때는 쓰는 사람, 쓰는 사람과 읽는 사람이 소재를 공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훨씬 훨씬.